네, 다음은요. 이제 창의 설계 발표를 할 김종현 학생의 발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쓰리키 수원중학교 레볼루션팀 김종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발표할 주제는 성적 스트레스를 해소하자입니다. 제작과 기획은 제가 했고요. 사진 출처는 구글입니다. 자, 그럼 목차를 보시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성적 스트레스란? 두 번째, 왜 성적 스트레스가 일어날까? 세 번째, 성적 스트레스 해소 답은 해피티. 마지막으로 해피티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성적 스트레스란? 성적 스트레스란 성적이 낮아서 생기는 짜증을 의미합니다. 그럼 왜 성적 스트레스가 일어나게 될까요? 첫 번째, 열심히 공부했지만 시험에서 성적이 낮게 나와서. 두 번째, 성적이 낮아 주변인들로부터 지적받아서. 예를 들면 어머니의 잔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성적이 낮아 자책감에 빠져서. 그리고 네 번째, 좋은 성적을 얻기 위해 무리하게 스케줄을 소화해내서입니다. 여기서 예를 들면 집에서 잠에 깨어나서 바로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끝나고는 학원에 가서 공부를 하다가 숙제를 받아가고 또다시 과외를 간 다음에 공부를 하다가 또다시 숙제를 받아가고, 그리고 이 숙제는 집에서 하게 됩니다. 그럼 새벽 한 시 정도가 되고요. 또다시 자고 일어나면 학교에 가는 그런 악순환이 계속되니까 사람이라면 <laughs> 스트레스가 발생할 수밖에 없겠죠. 그럼 성적 스트레스 해소 답은 무엇일까요? 아까 전에 보셨듯이 해피티입니다. 해피티. <laughs> 취미를 가져봐. 이렇게 학교에서 공부하고 학원에서 공부하고 과외해서 공부하고 그 다음에 집에서 숙제를 하는 이런 악순환보다는 여기서 이 시간 중에 하나를 빼서라도 기타를 칠 줄 아시는 분은 기타를 치거나 아니면 독서 같은 것을 하거나 만들기, 조립 같은 것을 하거나 아니면 음악 감상 등을 통해서 성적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생각을 가져봐. 시험이 낮아도 낙담하지 말고 자책하지 말고 낙담이나 자책 같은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으로 바꾸면 성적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의 경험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도 학원을 다니는 입장인데 저는 초등부 때는 영어만 공부를 해가지고 중등부에 올라오니까 다른 애들에 비해서 그 최대 수학이 많이 밀리게 됐어요. 제가 한 문제를 풀면 다른 애들은 다섯 문제씩 풀고 제가 두 문제를 풀면 다른 애들은 열 문제씩 풀어요. 그럼 저는 어쩔 수 없게도 그 심리적으로 부담감이나 위압감 같은 걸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낙담이나 자책 같은 것도 했어요. 근데 하다 보니까 저한테 아무런 득이 되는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낙담이나 자책 같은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 어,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꿔보았어요. 예를 들면 문제를 풀 때 모르는 문제가 닥쳤다? 그러면은 부끄러워하지 말고 선생님한테 당당하게 가서 물어보자. 아니면은 문제를 푸는데 다른 애들은 저보다 아까 전에 말했듯이 제가 한 문제를 풀면 다섯 문제를 푼다고 했잖아요. 그럼 속도가 다른 애들에 비해서 나는 느리니까 더 열심히 공부해서 따라잡아야지 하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학원에서 다른 애들하고 문제 푸는 속력도 비슷해졌고 모르는 문제도 줄었습니다. 이렇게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면 성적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 피피티를 만들게 된 그 설계한 것을 보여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거를 그냥 <laughs> 먼저 하려고 했던 것을 취소 갈아엎고 그냥 두 시간 만에 설계한 것이라서 과제 목적이나 목표, 지침 이런 것을 못 썼습니다. <laughs> 양해 부탁드립니다. 뭐 이렇게 제가 설계를 했습니다. 어? 뭐야 이거? 이것으로 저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감, 소감 있어?
네? 제가 쓰리키를 하면서 선생님이 과제 같은 거를 내주실 때 인지수학이나 단락설계 과제 그런 걸 할 때 느낀 게 되게 뇌를 많이 써요. <laughs> 그래서 시간도 많이 걸리지만 그래도 생각을 많이 하는 게 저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거를 풀면서 뭔가 인지수학 같은 경우에는 풀면은 여러 가지 방법대로 하니까 내가 저렇게 더 많이 생각을 할 수가 있었구나 라는 그런 성취감 같은 걸 느꼈습니다. 되게 재밌었어요. 이상입니다.
사실 지금까지 저희 발표 중에 창의 설계 발표라는 건 없었어요. 그만큼 김종현 학생은 자신이 하고 싶은 주제를 직접 정해가지고 이렇게 어, 새로운 신조어까지 만들어서 <laughs> 네, 해피티인가요? 네, 해피티라는 신조어를 만들어서 어, 청소년들의 <laughs> 성적 스트레스를 해소해주기 위한 어, 발표를 한번 해봤습니다.